진정한 자유를 위해서 나는 노예가 아니다 라는 거를 선포한 구호가 어떤 기득권, 어떤 권력에도 굴하지 않고 거의 한 구십 퍼센트의 국민이 속아 넘어간 손가락질 당하면서도 치셨습니다. 네. 그 삼일 정신하고도 문맥이 이어진다. 진짜 삼일 정신을 이어받은 그 구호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대한민국의 진정한 자유를 위한 구호. 이 구호는 함께 동참하면 하실수록 대한민국이 발전할 수 있습니다. 자신할 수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자신합니다. 이 구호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 대한독립 만세하고도 일맥상통한다. 그 정신이 이어져 내려온 것이 바로 정신이다라고. 그리고 이것이 또 애국주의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. 법치를 바로 세우고 공정하지 못한 재판으로 인해서 국정운영 잘하던 대통령님께서 당했습니다. 그래서 헌법이 무너졌고 쳐주시는 우리 애국 선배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그 노고가 분명하게 이 대한민국의 발전에 결실로 맺어질 거라고 보아집니다. 박근혜 대통령 탄핵 무효!